제가 운영은 십 년 했습니다.
어, 운영 십 년째 하셨어요?
네.
아우, 젊으시고 예쁘신데, 아유, 대단하시네요.
<laughs>
속옷을 입으셨는데 입은 지는 얼마 되셨어요?
저는 지금 한 이제 이 년 정도 입었어요.
이 년. 어, 입고 좋아진 점 많이 있으세요?
처음에는, 음, 그냥 좀 피곤한 것만 조금 좋아진 것 같고 잘 모르겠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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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뭐 뚱뚱했던 것도 아니고 사실 그냥 애를 낳고 조금 부은 정도, 뚱뚱하진 않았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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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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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남들은 살도 많이 빠지는데 난 살 빠졌나? 이런 생각도 했는데 제가 어느 날 뒤에 라인을 사진을 찍고 깜짝 놀란 게, 어, 라인이 엄청 예뻐졌더라고요.
아, 균형이 굉장히 잡혀가는 거네요.
네, 그리고 이제 말린 어깨가 많이 펴지고 그렇게 구부정하게 마사지를 해야 되니까요.
말린 어깨 그겠네요. 아, 맞다. 지금 이렇게 보정 속옷을 같이 도움은 많이 되나요? 보정 속옷이?
네, 저희는 도움이 많이 됐어요.
어,
처음에는 사실 걱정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 어, 저는 이거를 입고 제가 효과를 봤기 때문에, 어, 이 옷을 입고 소-, 혹시 바디 관리 마사지를 안 받지 않을까, 네, 수익이 떨어지지 않을까, 네, 그런 걱정을 사실 좀 했거든요.
어, 어, 음. 아, 고객님이? 응, 응.
근데 오히려 그 반대가 됐어요.
아,
옷을 입고 몸이 덜 아프고 좋아지시니까 일주일에 한 번 받던 걸 이 주에 한 번, 삼 주에 한 번 텀이 좀 길어지는 거예요.
음, 음. 아, 텀을. 음.
그래서 아, 이거 아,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네네네.
이런 생각을 사실은 약간 초창기에는 했는데 그 돈을 그냥 그렇게 굳어버리는 게 아니라 다시 얼굴에 투자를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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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얼굴.
바디만 받던 분들이 몸이 이뻐지니까 얼굴에 또 신경을 더 많이 쓰시게 되면서 저희가 얼굴 고가 티켓팅도 많이 하게 됐고요.
음, 음. 아, 어.
오히려 매출이 더 늘어났어요.
근데 속옷 이렇게 권할 때는 고객님들 부담이 좀 있어 보이지 않았어요?
그랬죠. 처음에 아니 왜 하나만 해?
응. 어, 하나만 해.
뭘 또 다른 거를 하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네, 그 얘기를 참 많이 들었어요.
응, 음,
참 저는 이거에 옷을 입고 좋아지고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를 손님한테 팔아먹어야지 이런 생각을 한 게 아니라 정말 몸이 안 좋은 고객님한테 도움을 드리고 싶었어요.
음, 음, 음.
네, 도움을 드리고 그분이 안 아팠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전달을 했더니 어, 뭐 길게는 일 년 만에 입으신 분도 계세요.
그랬구나. 음, 음,
아, 진짜 좋아?
음, 음.
저 물어보시고, 어, 이제 나중에 선택을 하셨는데 그분이 어, 괜찮다라고 말을 하셨을 때 그때 되게 뿌듯했어요.
어, 이 마사지 받으러 오신 분들은 거의 중독 아니에요? 마사지 손맛 느끼려고?
그렇죠. 거의 중독 수준이시죠.
그 원장님들 혼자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던데.
네, 혼자 하시는 일 인 샵들은 많은데
예, 예. 추가적인 수입을 올려볼까 이런 고민하고 있는 분들도 많이 있나요?
많죠.
그렇구나.
네.
어,
저희가 이제 같이 접목할 수 있는 것들이 뭐 피부니까 화장품은 기본이고요.
네. 뭐 뭐예요? 네. 네.
네. 화장품 판매랑 그다음에 또 건강 쪽이니까 건강 보조식품들을 많이 취급을 해서 고객님들한테 권하고 있어요.
예. 건강. 아, 네.
저도 그렇게 하고 있었고, 근데 거기서 얻는 수익은 사실 많지는 않아요.
예. 예.
네, 많이 판매를 해야지만 많은 거죠.
아, 아, 예.
네, 근데 솔직히 보정속옷은 단위가 좀 있잖아요.
네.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매출이 몇 번만 하다 팍 네, 하니까 재미가 있죠.
아, 그러구나. 예. 아, 재미가 있구나.
네.
그러면 오는 고객님들한테 보정속옷 권하기가 쉬운 공간이긴 하네요. 이런 피부샵이.
그렇죠. 저희는 일단 고객님들을 접할 때 이제 옷을 벗기기가 쉽기 때문에 입히기도 쉬운 거죠.
네네네. 아, 그러시구나. 어.
네.
기술적인 테크닉 가지고 고객님들을 관리를 하- 해도 이 부분이 좀 안 된 부분이 있지 않아요?
저희는 정말 열심히 한 시간, 두 시간 풀어드려요.
음, 네, 네.
그러면 그 다음 주에 또 마찬가지로 돼서 오시는 거예요.
그 왜 그- 다시 오- 오게 되죠?
우리 근육은 이제 칠십이 시간이 되면 제자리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요.
네. 아, 아, 그래서 그렇구나.
네, 그래서 내가 쓰던 습관대로 다시 몸이 틀어져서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저 하는 사람도 힘들고 받는 분도 너무 힘든 거예요.
음, 음, 네,
근데 이 보정속옷을 딱 입혀드리니까 그 틀어졌던 몸이 어, 어, 마사지를 해서 보내면 그게 그래도 어느 정도 유지를 해서 오시더라고요.
네. 아, 유지해서.
그러면 네, 고객 마사지 받던 분이 이거 옷을 입었다고 아예 끊지는 않아요.
그래요?
네, 중독이니까.
중독이네요?
<laughs> 단 이제 뭐, 뭐 일주일에 한 번이, 어, 이 주에 한 번이 되실 수는 있지만 그 돈을 가지고 얼굴을 또 받으시기 때문에 저희 매출하고는 사실 크게 상관이 없어요.
어, 예, 예, 음. 그것이 그거네. 사실, 그러네요.
네.
그러면 이렇게 피부샵 하- 원장님들 되게 많잖아요.
많죠.
전국으로도. 그분들도 계속 우리 원장님처럼 고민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뭔가를 조금 더 수입을 올릴 수 있는 것이 뭘까 고민하고 있는 그런 분들한테 제니를 권하고 싶다면.
아, 저는 무조건 해야죠.
무조건.
네.
음, 음.
왜냐면 지금 모든 사, 모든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살쪘잖아요.
맞아요.
확진자가 됐잖아요.
맞아요.
네. 제니 옷을 입으면 확진자에서 날씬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운동화도. 어, 그러면 보정 속옷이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프고 어깨 아프고 이런 분들한테는 보정 속옷이 딱이지만 어, 예뻐지고 날씬한 거는 보너스다 이렇게 말을 많이 했는데 이제 요즘은 바뀌어야 되겠네요.
네. 네. 그렇죠. 요즘에, <laughs> 요즘에는 정말, 어, 날씬하려고 이 옷을 입고, 네, 허리 아프고 다, 다리 아프고 무릎 아픈 건 보너스가 됐죠.
뭐라고 바뀌어야 돼요? 네.